풍성한 가을을 맞아 진천군민 2천여 명이 10월 5일 가족과 연인 간의 깊은 사랑을 나눴습니다. 충청일보는 진천 백곡천 둔치 일원에서 2014 생거진천사랑 군민 걷기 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걷기대회는 제35회 생거진천 문화축제의 성공을 기원하고 함께 걷기를 통해 가족 간의 소통과 국민 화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유영훈 진천군수는 걷기 대회를 통해 건강생활의 신선한 활력소는 물론 생활체육의 활성화로 이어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개회식을 시작으로 3km 코스 걷기, 독도사랑 플래시몹 진행, 경품 추첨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독도사랑 플래시몹은 독도걸스 및 진천 상산초등학교 학생 200여 명과 걷기대회 참가자 등이 참여해 최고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요새 그 독도 때문에 좀 나라끼리 많은 분쟁이 있어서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아이들이 갈수록 그런 거에 대한 인식이 조금 많이 못하는 것 같아서 이제 독도 사랑하는 마음을 키우기 위해 해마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서 아이들이 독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충청일보TV 서한솔입니다.